반다이남코 그룹이 기동전사 건담 시드 시리즈의 신 프로젝트 건담 시드 프로젝트 이그나이티드를 발표했습니다. 건담 시드 프로젝트 이그나이티드란 TV 시리즈의 속편이 되는 극장판 애니메이션 제작을 중심으로 기동전사 건담 시드 시리즈의 시책을 전세계에서 다양하게 시행하는 프로젝트이며, 그 중에는 기동전사 건담 시드 시리즈를 기반으로 한 신작 게임도 포함되어 있지만 아쉽게도 게임의 경우 개발이 결정되었다는 사실만 공표되었을 뿐 자세한 내용은 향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일본 이외의 지역에는 처음으로 상하이시에 4월 28일 오픈한 미츠이 쇼핑파크 라라포트에 설치되었으며 애니메이션과 같은 1일 비율로 재현되어 높이 18m를 자랑합니다. 실물 크기 건담으로는 처음으로 등에 큰 날개를 지니고 있고 라라포트 벽면의 대형 LED에는 후쿠다 미츠오 감독이 제작한 애니메이션과 연동한 드라마틱한 연출이 펼쳐집니다. 오프닝 세리모니는 5월 31일 오후 12시 유튜브 건담 인포 채널을 통해 전달됩니다. 건담 독스 앳 상하이는 5월 28일부터 7월 11일까지 중국에서는 최초로 열리는 초대형 건담 이벤트입니다. 역시 미츠이 쇼핑파크 라라포트에서 개최되며 건담의 역사와 애니메이션을 접할 수 있는 코너를 비롯하여 건프라 무료 체험회 및 이 이벤트에서만 구입 가능한 한정 상품도 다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동전사 건담 시드 이클립스에서 건담 시드 시리즈 MSV 신기획으로 7월부터 코믹 기동전사 건담 시드 이클립스를 전개합니다. Cosmic Era 72년 훗날 공백의 2년으로 불리는 이 시기에 대해 혹자는 살얼음판 같은 평화의 시간이라 말합니다. 이것은 그 틈새의 이야기로 두 번의 대전 사이에 ODR라 불리며 공허의 부대에 목숨을 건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주역은 이클립스 건담의 조종에 대해서만큼은 코디네이터를 능가하는 재능을 지닌 타츠미 호리, ODR의 지휘관이자 코디네이터인 미야비 오토키오오, ODR의 또 다른 파일럿이자 코디네이터인 켄 놀랜드 스세의 3인입니다. MVFX8 이클립스 건담은 오브에서 극비리에 개발한 custom mobile suit로 비행 형태에서 MS 형태로 변형하는 것은 물론 미라주 콜로이드 기능을 탑재하여 은밀한 작전에 특화된 기체입니다. 한편 새로운 건담답게 건프라 제작도 빠르게 확정됐습니다. 이클립스 건담은 마스터 그레이드 시리즈로 제작되는데 최신 MG 시드 시리즈의 디자인을 답습하면서 비행 형태에서 MS 형태로의 변형을 재현했습니다. 또 다양한 무장팩 장비에 대응하며 빔샤벨, 빔라이플 등 각종 무장과 함께 팔 부분에 shield를 장비하는 것이 가능해 부속된 effect parts로 빔 shield 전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